잘 안 보여? 괜찮니?
아이, 무서워.
<laughs> 아, 진주랑 지금 되게 몇 주 만이에요? 2주 만인가? 2주 정도 됐어요. 아니, 1년 만이야. 나는 그렇게, 체감이 그렇게 느껴.
아, 작년에 봤으니까.
아, 저 이제 완전 쉬거든요. 저 실업자 됐어요. 그래갖고 푹 쉬고 있거든요, 지금. 유튜브에 조금 전념해서 못한 영상들 많이 <laughs> 올리려고. 또르르. 그래서 오늘 만나고 내일도 만나고 내일 모레도 만나고 내일 모레 모레.
싫다, 진짜. 아, 왜 그래요?
<laughs> 저희 건대 왔거든요. 마라탕집 엄청 모여있는 거예요. 근데 딱 지금 사람 없는 이 시간대쯤 오면 가장 좋을 것 같아서 직원 이모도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빨리빨리요.
근데 나 선물은 없어?
제가 해외를 갔다 왔나요? <laughs> 고작 그 고향 한 번 갔다 왔.
군산 갔잖아.
<laughs> 아, 제가 그 생각들.
초장이라도 들고 와야지.
<laughs> 사실 군산에 이성당 빵이 되게 유명한데 빵을 사다 주려다 하다가 이성당 빵이 여기 체인점이 되게 많아요. 잠실에도 체인점이 있어. 다음번에 제가 또 군산 다시 내려가면 그때는 이제 편집자가 빵을 진짜 좋아해요. 빵을 그냥 좋아해요. 그냥 밥 먹고 무조건 그냥 빵을 먹어야 돼. 그 정도로 좋아해서 원래 이성당이 팥빵으로도 유명하고 고로케나 막 야채빵으로도 유명해요. 그래서 제가
아, 나 단팥빵 싫어해요.
아, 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요. 몰랐는데 어떤 빵 좋아하세요?
그냥 단팥빵만 빼면은 다 좋아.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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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큰일 날 뻔했네요. 단팥빵 사주다가 단팥빵으로 맞을 뻔했어요. 근데 거기가 진짜 이성당에 줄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길어요. 진짜 새벽부터 와서 기다리는 손님 있더라고요.
언니 새벽부터 가.
근데 누구세요? <laughs> 물 좀 마셔. 엄마, 물 좀 마셔. 엄마, 마셔. 엄마, 마셔. 엄마.
왜 그래요, 진짜.
<laughs> 안 돼! 아, 안 돼! 물 한 잔 드링킹 한번 하고, 아, 목이 말라서.
꿔바로우 왔어요. 오. 어떡해. 비주얼 맛이 꿔바로우 진짜 맛있는데. 이거 잘라줄게. 왜? 식초네? 아, 꿔바로우인데 살짝 식초내가 나야지. 아, 나는 이런 거 너무 좋아. 탕수육 이런 종류 진짜 좋아해가지고. 일단 편집자 한 입 주고요. 너무 착하죠? 일단 하나 먹고요.
돌려받을 게 있는지.
아, 꿔바로우인데 살짝 식초내가 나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오. 오. 미쳤다. 마라탕. 야, 거의 한 3, 4인분 아니냐? <laughs> 유부랑 여기 양고기랑 소고기도 추가해서 맛있겠다. 근데 먹어볼까? 진짜 너무 맛있겠다. 고기랑 버섯이랑. 아까 전에 대창살 일어날 수 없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게 아까 이거 3단계가 신라면 단계라 했잖아. 딱 진짜 신라면 같아요. 맵지도 않고 분모자랑. 아, 고기 너무 맛있는데?
우리의 일상에서 위를 불편하게 하는 상황들은 많으니까.
꿔바로우지.
콜레스테롤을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술 좀 한 잔 먹어야겠어요. 짠.
있습니다.
와우. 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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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테. 저 중국 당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막 칼로리 높다고 다이어트 때 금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근데 내 당면. 그러니까 칼로리 높으면 안 높은 게 어딨냐. 다 높지. 이거 먹지 말라 저거 먹지 말라 그러면 하도 못 먹는다. 진짜 맛있다.
두 손 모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다섯, 꼼꼼히 씻어주세요. 흐르는 물에 비누를 이용해 살생을 지키기 위한
음.
첫째, 미세먼지가 외출 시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요.
음.
넷째, 미세먼지가 많은 날엔
근데 야채들 다 어디로 잠수했어? 야채보다 고기가 더 많은 것 같지 왜? <laughs>
야채 많이 안 넣었어 우리.
제가 은근히 이렇게 말해도 야채파, 야채파. 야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야채를 사람들이 소처럼 먹는데요.
전생에 소였어.
내가 개인 방역을 지키면 우리의 일상이 빨리 돌아옵니다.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길. 백신이 최선의 지름길.
뭐가 양고기인지 뭐가 소고기인지 구별 못하겠다.
수소, 전기, 열을 동시에 생산하는 트라이젠. 전기로 움직이는 미래형 건설기계. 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줄인 수소 사람을
근데 꿔바로우는 탕수육은 소스에만 아닌가? 꿔바로우가 식초를 넣는 건가? 식초 맛이 강해서 그거 있잖아. 뭐 탕수육은 소스에만 식초를 많이 넣는 거고 꿔바로우는
그냥 아예 식초를 때려
아닌가? 소리가 나나?
쩍쩍.
아니야. 엄청 먹는 거야. 맛있게 먹는다고 표현해주세요. 너 쳐요, 쳐요. 구해줄게요. <laughs> 뭐 있었어? 뭐 있었어? 저희 지금 저 편집자랑 이제 다 먹었으니까 이제 후식으로 노래방 땡기고요. <laughs> 후식으로 막 노래방 땡기고 저 이제 가려고요. 여러분 안녕. 갈게요. 저 빨리 급해서.